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을부터 또 겨울까지도 예쁘게 들 수 있는 가방들 모아왔습니다. 소재감도 리얼 레더부터 이번 시즌에 키 소재로 많이 보이는 스웨이드 그리고 나일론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왔는데, 가방 쇼핑 요즘에 좀 먼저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좀 예쁘다 싶으면 30만원, 20만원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들은 우선 디자인이 예뻐서 가지고 온 제품들인데 원단이 리얼 가죽이랑 스웨이드인데 할인해서 지금 전 제품 10만원대고 나일론 가방은 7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시즌마다 가방도 그렇고 옷도 잘 입고 있는 르아보네 제품들이고 최대 25% 할인으로 22일 일요일까지 하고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씩 소개드리면 첫 번째는 이 무토백입니다. 처음에 봤을 때 여기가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가방인데 일단 컬러가 두 컬러 다 너무 코디하기 편한 컬러예요. 블랙은 딱 기본으로 들기 좋은 블랙이고 카멜 컬러도 소프트한 카멜 컬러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소재감이나 디자인이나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평소에 출근할 때 들고 다니시다가 결혼식 있거나 아니면 뭐 모임 있거나 할 때도 들고 가기 너무 괜찮은 그런 가방입니다. 이게 옷이랑 같이 들어보니까 니트랑 슬랙스 같은 착장이나 아니면 셔츠 같은 착장에 진짜 잘 어울리고 이게 좀 각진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도시적이고 차려입은 느낌이 나는데 또 여기 위에는 또 동글동글한 쉐입도 있고 해서 클래식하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토트백에 클래식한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코디할 때 진짜 유용하게 여기저기 자주 들게 되실 것 같은 가방입니다. 그리고 올 가을 시즌 트렌드 중에 하나가 demure인데 반항적이고 화려하고 이런 Y2K 같은 스타일링이랑 다르게 절제되고 간결하고 feminine하고 그런 스타일링이 또 올가을에 트렌드라서 전체적으로 색감도 더 차분해지고 디자인도 더 미니멀한 그런 착장들이 올 가을에 또 많이 보이실 텐데 이번 시즌 르아보네 제품들도 90년대 미니멀리즘 코디에 잘 어울리는 도시적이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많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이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에 이런 소재감 대비로 포인트를 준 제품이고 크기도 이게 데일리로 들기에 적당한 사이즈인데 폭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노트북이 13인치인데 이 노트북도 들어가고 위에만 조금 이렇게 삐져나와요. 이렇게 한쪽에는 지퍼 포켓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홈 포켓으로 되어 있는데 디자인 자체가 여기가 이렇게 모아지는 쉐입이라서 물건이 뭐 크게 떨어지거나 하진 않지만 확실하게 닫는 게 좋다 하시면 여기 고리로 이렇게 클로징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카멜 컬러는 이렇게 한쪽에는 스웨이드, 옆면에는 페이크 레더로 다른 소재감으로 들어가 있고 블랙 컬러는 리얼 레더로 들어가 있는데 20, 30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 중에도 가죽이 너무 얇고 반짝거리고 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르아보네 제품들은 크랙이나 광도 자연스럽고 두께감도 탄탄한 편이에요. 그리고 무게감도 리얼 가죽인데 진짜 가볍습니다. 스웨이드도 당연히 가볍고 그래서 물건 많이 넣고 다니셔도 가볍게 들고 다니실 수 있는 가죽 가방이에요. 그리고 카멜 컬러감이 너무 쨍한 카멜이 아니라 소프트한 느낌의 카멜이어서 웜 톤 룩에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 이 버클이 골드가 아니라 실버로 들어가 있어서 쿨 톤 착장들에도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웜 톤 옷이나 쿨 톤 옷이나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데일리 가방으로 너무 잘 드실 것 같아서 첫 번째로 소개드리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스웨이드 소재의 가방 하나 더 소개드리면 이 가방은 베키백이라는 가방인데 스웨이드 바디에 스트랩은 레더로 들어가 있는 가방이에요. 앞에서 보여드린 이 무토백이 좀 모양이 잘 잡혀있는 그런 쉐입이라면 이건 이렇게 자연스럽게 처지는 그런 쉐입이고 가방 디자인 자체가 사이드에서 이렇게 스트랩으로 한번 잡아주고 밑단에도 받침이 있어서 물건 넣어도 막 이렇게 모양이 크게 변형되거나 하진 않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유지가 되는 가방입니다. 블랙이랑 카키 브라운 이렇게 두 컬러 나오는데 맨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나는 당연히 블랙이지 했는데 실물로 받아봤을 때 이 카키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뻤어요. 카키 브라운 컬러만 보면 웜 톤에 가까운 그런 색인데 이 스트랩이 블랙으로 들어가서 웜 톤 옷이나 쿨 톤 옷이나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컬러감이 뭔가 흔하지 않아서 포인트가 되면서도 또 여기저기 착장에 잘 어울려서 특히 무채색 옷 많으신 분들 중에 나는 너무 검정 가방만 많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블랙 컬러도 원단 자체가 스웨이드다 보니까 충분히 포인트가 되고 차가운 느낌의 블랙이 아니라 살짝 브라운이 섞인 것 같은 분위기 있는 블랙이에요. 그래서 또 가을, 겨울 착장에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이렇게 들면 이렇게 스트랩 늘어지는 실루엣에 앞에 이렇게 실버 솔트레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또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서 예쁩니다. 그리고 이 가방이 봤을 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노트북이 들어가요. 이렇게 노트북이 들어가서 아, 내 가방이다 <laughs> 했던 가방이고 입구는 이렇게 자석으로 열고 닫는 디자인이고 이렇게 통수납에 한쪽에 이렇게 지퍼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감도 트렌디하면서 흔하지 않으면서 여기저기 코디하기 편한 컬러여서 이 가방도 너무 예쁘게 봤습니다. 다음은 이 마틴백이라는 반달 쉐입의 가방입니다. 이거 리얼 가죽인데 무게가 진짜 가볍고 이렇게 앞면 절개 라인이랑 입구 쪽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기는 이 실루엣이 포인트인 가방이에요. 원단이 이렇게 매트한 소가죽 소재에 이렇게 매면 반달 모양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히는 가방이라서 여러 분위기의 착장에 활용이 잘 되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좀 dress up한 포멀한 룩에도 되게 좋은데 지퍼도 그렇고 메탈 소재가 잘 보여서 힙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심플한 코트나 니트 같은 데 들어도 가방 실루엣이 포인트가 돼서 또 예쁘게 옷 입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고 이게 여행용 가방으로 리뷰도 많이 달린 제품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10월에도 연휴 많잖아요. 겨울에도 그렇고. 그래서 그때 여행 가방으로도 들기 좋으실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 가방도 들면 이렇게 스트랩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고 앞쪽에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있어서 이렇게 들면은 또 앞부분이 되게 예쁩니다. 얘도 스트랩 조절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길이 조정 가능하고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는 디자인인데 지퍼도 부드럽게 잘 열리고 그래서 들었을 때 이런 모양이나 이 매트한 가죽 텍스처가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가방이었고 다음은 이 이본백입니다. 이거는 채널에서 저도 소개드리고 그때부터 저도 잘 들고 있는 가방인데 이거 리얼 레더 가죽인데 이 워싱된 가죽 컬러가 진짜 예쁜 가방이에요. 이번에 그 PD님도 이 가방 실물 처음 보시고 가죽 너무 예쁘다고 계속 하셨던 가방인데 투톤 워싱 공정을 거친 가죽이에요. 그래서 보면 블랙 자체도 너무 쨍한 블랙이 아니라 한번 워싱된 것 같은 블랙이고 이렇게 군데군데 또 톤이 달라서 가죽 원단 자체가 너무 예쁜 가방입니다.
이거 소가죽 백이에요. 근데 무게도 진짜 가볍고 너무 큰 가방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데일리로 되게 적당한 사이즈인데 이게 폭도 넓은 편이고 사이즈감이 좋아서 파우치나 텀블러나 이런 것도 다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번에 같이 저랑 구매하셨던 분들 후기 보면 수납력이 진짜 좋아서 데일리 가방으로 잘 들고 계신다는 리뷰가 진짜 많았고, 그리고 앞면에도 이게 자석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뭐 립스틱이나 이어폰 같은 거 여기다 넣고 다니기 너무 좋습니다. 옆에 이렇게 키링 걸 수 있는 D링도 있고, 그리고 나는 키링이 없으신 분들도 이 가방 자체가 워낙에 도트 포인트도 있고 원단도 예쁘고 이렇게 포켓 디자인도 있어서 키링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들어도 룩이 되게 예뻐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길이를 더 길게 조정해서 크로스로도 들 수 있습니다. 이게 워싱을 거쳐서 그레이빛도 있고 브라운 톤도 도는 그런 컬러여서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도 너무 블랙 블랙하지 않아서 좋고 이런 아이보리나 베이지 컬러 옷에도 잘 어울려요. 사이즈감도 좋은데 수납도 잘 되고 이건 지금 리뷰가 진짜 좋아서 이 가방도 저도 너무 예쁘게 들고 있는 가방이고, 다음 소개해드릴 가방이 미라주백인데 이것도 르아보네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로 인기가 진짜 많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리얼 가죽으로 된 all leather 제품인데 무게가 진짜 가볍고 컬러감이 카라멜 같은 소프트한 브라운으로 나왔는데 이게 이 가방 디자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고급스럽고 귀여운 컬러감으로 잘 나왔어요. 이렇게 스퀘어 쉐입으로 된 각진 모양인데 윗부분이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잖아요. 그래서 포멀하면서도 귀엽고 데일리로 들기 좋은 가방이에요. 출근룩이나 하객룩 같은 옷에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한 착장으로 그냥 주말에 놀러 갈 때도 코디하기 좋은 제품이어서 이 가방도 같이 소개드리고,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이렇게 끈 안 떨어지게 이렇게 고정해주는 버튼도 있고, 그리고 여기 하나 있으면 이렇게 맸을 때 더 예뻐요. 그리고 이게 지퍼 클로징인데 폭 자체가 넓어서 수납도 진짜 넉넉하게 돼요. 한쪽에는 이렇게 지퍼 포켓 있고 한쪽에는 오픈 포켓인데 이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가을 가방으로 이번에 소개해드리긴 하지만 가죽 컬러도 그렇고 가죽 광도 계절 타지 않는 자연스러운 광이라서 사계절 다 활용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핸들 스트랩 쪽에 이렇게 키링 달 수 있는 D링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키링 달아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일론 가방이에요. 이것도 튼튼한 나일론 소재 바디에 스트랩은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옆면에 이렇게 실버 버클이랑 지퍼 같은 메탈 소재로 포인트를 준 가방입니다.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가방이에요. 나일론이 좀 이렇게 윤기 있고 투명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을 겨울에 니트 같은 소재나 코트에도 매면 피부가 또 환해 보이고 윤기 있어 보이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일론 가방을 가을 겨울에 드는 거 좋아하는데 컬러는 블랙이랑 베이지 이렇게 두 컬러 있고 베이지 컬러는 이렇게 스트랩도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옷장에 웜 톤 옷이 많으신 분들이 드시면 어떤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래서 코디하기 편하실 그런 컬러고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리는 차분한 베이지 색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가격이 너무 좋은데 가격 대비 진짜 고급스럽게 잘 나온 가방이고, 그리고 이거 크기 자체가 데일리 백으로 들기 딱 좋은, 체구가 크지 않으신 분들도 니트 하나 입었을 때나 자켓 같은 거 걸쳐 입으셨을 때나 다 잘 어울릴 사이즈여서 데일리 백으로 들기 좋은 사이즈예요. 너무 빅 백이거나 너무 미니 백이 아니라서 유행도 안 타고, 이 가방 디자인 자체가 짐을 엄청나게 넣고 다니는 가방은 아니라서 노트북은 안 넣으시겠지만 만약에 넣으려고 하면 13인치 노트북도 수납은 됩니다. 근데 아이패드 정도 같은 거 넣으셨을 때 가방 모양이 더 예쁘게 잡힐 것 같아요. 지퍼 클로징인데 지퍼도 부드럽고 안쪽에 한쪽은 이렇게 지퍼고 한쪽은 오픈 포켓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구분 없이 통수납으로 되어 있어서 물건 넣기 편해요. 그리고 이 가방도 여기 D링이 있어서 키링 달기 좋고 스트랩 길이도 원하시는 만큼 더 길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선보이는 스웨이드 소재감의 가방들부터 기존에 소개드렸던, 그리고 저도 잘 들고 있는 르아보네 베스트셀러 제품들까지 다양하게 소개드렸는데, 르아보네 제품들은 저도 소개드리고 이렇게 매보면서 꼭 하나씩 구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가방 너무 예쁘게 잘 들 것 같고, 오늘 가방들은 최대 25% 할인으로 9월 22일까지 하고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가방 있으시면 지금 좋은 가격에 득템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